아이들이 처음으로 맞이하게 되는 여름방학입니다. 한 학기 동안 친구들과 함께 놀고 다같이 공부하고 제 시간에 맞추어 출발하고 돌아오는 일상에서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게 된 만큼 처음에는 적응도 안 되고 여름방학이 무엇인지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아이들이 방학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따뜻한 관심과 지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처음으로 맞이하는 여름방학입니다. 다사다난하였던 지난 봄과 초여름을 무사히 보내준 아이들이 대견하면서도 고맙게만 느껴집니다. 아울러 아이들이 건강하게 한 학기를 마칠 수 있도록 잘 이끌어주신 학부모님께도 노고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따사로운 햇살과 우렁찬 매미소리까지 아이들이 반갑게 받아들이는 여름방학입니다. 해마다 여름방학을 맞이할 때가 되면 아이들은 자신들만의 방학 계획을 나누기도 하고 자신들만의 추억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시절에만 느낄 수 있는 가족과의 추억, 행복한 어린 시절의 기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학부모님의 많은 참여와 노력을 부탁드립니다. 아이들이 교육을 무사히 마치고서 부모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만큼 여름방학은 비단 아이들이 학업을 쉬는 기간만이 아닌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가정 내의 교육을 습득하는 기회와도 같은 시간입니다. 부모님께서 아이들이 방학을 잘 적응하고 무사히 보낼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자제분들에게는 학업을 쉬어가는 시간, 학부모님께는 자제분들과 함께하는 순간을 만드는 기회, 선생님들에게는 다음 학기를 위해 역량을 키우는 기간과 같은 여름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학교와 관련된 모든 이들에게 중요한 순간인 만큼 이에 대한 당부의 말씀을 가정통신문에 담아드리고자 합니다. 하늘이 그 어느 때보다 파랗고 맑은 여름입니다. 여름이라고 하면 시원한 팥빙수와 맛있는 냉면도 떠오르고 더운 날씨를 피해 바다와 계곡으로 떠나는 여행도 떠오릅니다. 모처럼 맞이한 여름방학인 만큼 아이들에게 시원하고 아름다운 자연 속으로 떠나 지금 이 순간에만 만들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을 선물해 주시는 것이 어떨까요?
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되어서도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자 가족의 사랑으로 한평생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봄이라는 계절에 새싹이 자라고 여름이라는 계절에 줄기가 자라 꽃을 피우고 가을이라는 계절이 되어서야 비로소 열매를 맺고 수확을 할 준비를 합니다. 새싹처럼 자라면서 지식을 쌓음으로써 열매를 맺기 위해 꽃을 피워가기 시작하는 여름. 아이들이 그 꽃을 아름답게 피워내고 가꾸어 다시 만나는 다음 학기에 한 학년간 배움의 결실을 무사히 맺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학부모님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아이들이 무사히 한 학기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의 노고에 대한 감사의 말씀과 더불어 이번 여름방학에 대한 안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새 학기의 시작이 엊그제 같았는데 어느새 한 학기를 모두 마치고 여름방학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모처럼 학교를 쉬는 시간일 만큼 아이들이 늦잠을 자거나 오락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학은 학교에서의 공부를 쉬는 것일 뿐 배움 자체는 끝남이 없습니다. 학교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배울 수 있는 가까운 동네로의 나들이나 조금 먼 곳으로의 여행을 떠나면서 새로운 경험을 쌓고 지식을 만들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며 방학 동안에만 만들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자신만의 배움을 만끽할 수 있는 방학을 만들 수 있도록 학부모님의 많은 참여와 지도 그리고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향기로운 꽃향기와 서늘한 바람이 함께한 봄이 지나가고 어느덧 따사로운 햇살과 시원한 팥빙수가 떠오르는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모처럼 기다린 여름방학이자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경험을 하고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인 만큼 학부모님의 적극적인 참여가 가장 중요할 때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은 시기에 좋은 추억을 만들고 좋은 경험을 쌓고 그리고 좋은 공부를 배워갈 수 있도록 학부모님께서 따뜻한 지도를 부탁드립니다. 아이들이 모처럼 방학을 맞이한 만큼 늦잠을 자거나 식사를 거르는 등 규칙적이지 않은 생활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노는 것과 공부하는 것 모두 중요하지만 지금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이죠. 아이들이 몸과 마음 모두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학부모님께서는 아이들의 식사와 운동, 그리고 심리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